미국 스포츠협회를 고소를 했습니다. 미국 스포츠협회가 수술받지 않은 남자를 여자로 인정해서 여자 경기 출전을 허가했기 때문입니다. 신윤주 판사가 수술하지 않은 남자를 여자로 성별 정정한 것은 고소당해야 하는 일입니다. 신윤주 판사 감옥 보내야 됩니다. 이건 전 국민에 대한 테러 행위입니다. 신윤주를 처벌하라! 남자가 호르몬 주사 몇 번 맞고 여자로 성별 정정 받아가지고 여성 경기 출전하니까 금메달을 다 휩쓸었어요. 그런데 정작 여자 선수들이 힘들어하는 거는 운동 경기가 아니라 라카룸을 같이 쓰는 거랍니다. 남자하고 남성 성기 달린 남자 선수랑 그 여자라고 여자 라카실에 들어와서 같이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빨가벗고 여자들이 그게 제일 힘들었대요. 신윤주 판사 제정신입니까?
아닙니다. 미쳤습니다.
토마스라는 남자 선수는 수영 선수인데 남자 경기에서 400등 안에도 못 들어가고 500등 안에도 못 들어가던 맨날 꼴찌하던 선수가 여자로 성전환 해가지고 수술 안 하고 호르몬 주사 몇 번 맞고 여자로 성별 정정해가지고 금메달을 다 휩쓸었어요.
말도 안 됩니다.
신윤주 판사 제정신이야!
제정신 아닙니다.
국가인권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조그맣게 나와요. 이거 감싸지 말고.
국가인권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인권침해 신고하는 신고 양식이 있습니다. 거기에 신고하는 사람의 신원을 적게 돼 있어요. 생년월일, 뭐 이름, 주소. 거기에 성별도 적게 돼 있는데 국가인권위원회 성별에 남자, 여자, 트랜스젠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트랜스젠더는 국가인권위원회 해석에 의하면 트랜스젠더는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에요. 그게 국가인권위원회의 논리입니다.
말도 안 됩니다.
그러면 트랜스젠더가 남자예요, 여자예요?
말도 안 돼요.
사람이 아니에요.
트랜스젠더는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 의사들이 연구해 보니까 성전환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일반인보다 몇 배 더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트랜스젠더 남성은 일반 남성에 비해 심혈관 질환이 2.2배 높았고 일반 여성에 비해서도 63%나 더 높았습니다. 트랜스젠더 여성들은 일반 여성들보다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73% 높았고 일반 남성보다 93%도 높았습니다. 특히 고혈압과 이상지질혈증 발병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런 병들은 주로 당뇨와 관련이 있는데 트랜스젠더는 성전환자들은 당뇨하고 상관없이 이런 심혈관 질환이 발병률이 몇 배 더 높았다는 겁니다. 그 원인이 뭐냐? 호르몬 치료에 호르몬 치료. 호르몬 치료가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
맞습니다.
하리수 아시죠? 유명한 트랜스젠더 하리수가 JTBC 방송에 나와서 뭐라 그랬냐면 성전환자들은 수술을 하던 안 하던 60살 넘기기 힘들다. 일찍 죽는다 그랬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맞는 말 아닙니까?
맞습니다.
남자한테 여자 호르몬 넣고 여자한테 남자 호르몬 넣으면 그 사람이 정상적으로 살겠습니까?
못 삽니다.
우울증을 비롯해서 각종 질병에 시달리다가 60살도 못 넘기고 일찍 죽는데요.
맞습니다.
그런데 왜 국가기관이 판사라는 사람이 성전환을 부추기는 겁니까?
맞습니다.
국가는 국민 세금과 국가의 모든 정책을 국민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거기에 정책을 맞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신윤주 판사 처벌하라!